사실 새내기 때만 해도 2학년 때까지 학교를 다니고 세계 여행도 다니고 이것저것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앞으로 취업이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고
한번 휴학을 하면서 재충전의 시간도 갖고 자기 개발을 하려고 했는데 군휴학 후에 복학을 하고 보니까 군대를 안 갔던 동기들은 이미 취업 준비를 하거나 사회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휴학을 하지 못하고 지금 3학년에 재학 중인 것 같습니다.
휴학하기를 조금 주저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대학교에 가면 성적을 신경 쓰지 않고 공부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한 공부, 좋은 학점을 받기 위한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뭔가 그런 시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학교 밖에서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공부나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휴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휴학하고 나서 유튜브를 가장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사실 유튜브 구독자도 지금만큼 <laughs> 많지도 않았었고, 직업적으로 정해져 있지도 않았었어요. 그냥 좋아하니까 열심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무엇들 다 지나고 보면 엄청 값진 경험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그 선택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에서 스텝으로 일을 했었는데 이제 스텝으로 일을 하면 숙소에 오시는 손님분들이랑 하나하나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약간 인간 대 인간으로 친해지는 시간이 되게 많았거든요. 단순히 게스트하우스 스텝으로 일하면서 다양한 손님들을 만났다 뿐만 아니라 저는 그곳에서 조금 이제 아무래도 오랜 시간 머물다 보니까 제주도 주민분들이랑 좀 더 친해질 수 있었고 그러면서 뭔가 새로운 장소에서 내가 적응을 되게 잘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을 얻기도 했었고요. 뭔가 정말 대학교만 다녔다면 해보지 못했을 새로운 경험들을 제주 생활을 하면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휴학 자체가 제 인생에 큰 변화를 주진 않았어요. 그 정도로 대단한 이벤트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두려워하지 말고 휴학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휴학 한 번 4개월 쉰다고 인생이 어떻게 되지 않더라고요. 그때 내가 뭘 한다고 해서 엄청 그 다음에 막 미친 듯이 삶이 달라지고 <laughs> 그러지는 않았어요. 휴학으로 막 직접적으로 내 인생이 달라진 거는 없지만 가장 저한테 남은 거는 쉬어도 괜찮다. 힘들어도 내가 쉬면 다시 원상복구할 수 있다. 라는 그런 자신감을 사실 그때 얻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요. 네.
휴학을 하면 내가 너무 좀 의미 없게 시간을 보내게 되진 않을까? 또는 남들보다 뒤처지진 않을까? 라는 걱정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나는 휴학이 왜 필요한지 또는 내가 왜 휴학을 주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보고 휴학의 정의를 내려보는 과정을 가지면 현명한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대학생이라고 하면 어딜 가도 이해받을 수 있고 어딜 가도 새로운 걸 해도 실패해도 크게 누군가들 비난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진짜 많이 즐겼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가 안에서 휴학을 한 번을 했는지 두 번을 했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이 본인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어떤 것들보다도 자신의 마음을 좀 따랐으면 좋겠어요.